다음은 오늘 들어온 간추린 소식을 김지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당진시가 장고항 국가어항 개발사업 착공식을 하고 오는 2021년까지 6년간 782억 원을 들여 장고항리 일대 82,305제곱미터의 공유 수면을 매립해 체류형 해상교통관광과 유통 중심의 국가어항을 건설합니다. 서산시가 중국 해운업체와 대산항 단독 컨테이너 정기항로 개설을 위한 운항 협약을 맺고 일본과의 직수출 길을 마련해 올해 9만 TEU 이상의 사상 최대 물동량을 달성할 전망입니다. 충남교육청과 충청남도가 내년 전면 시행되는 자유학기제 준비를 위한 합동 워크숍을 열고 충남시군의 공공기관 체험처를 공유하고 안전하고 체계적인 체험활동 지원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다음 달 1일 출범하는 하나외환통합은행인 KEB 하나은행의 초대 행장으로 충남 부여 출신의 함영주 하나은행 충청사업본부장이 내정됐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이번 주부터 2주 동안 메르스로 매출액이 10% 이상 감소한 의료기관에게 기존 대출보다 금리가 1%포인트 낮은 긴급지원자금 융자 신청을 접수합니다. MBC 뉴스 김지훈입니다.